Lads and lasses, we bring you the B-flat blues. The woozy, woozy, bluesy, woozy, woozy blues. Here it is.
All right, ladies and gentlemen, we have the beautiful lady on the stage here to entertain you. Now, whatever she does, show her some love by clapping and make some noise. Let her feel special, right? Come on, make some noise. Uh-huh. All right, my lady, push up. Ladies and gentlemen, come on, make some noise.
어머, 잘한다. 아, 잘한다.
G. Watch it careful, my lady. Don't be shy. See you, baby. See you, baby. All right, do your cat walk. All right, spin around. All right, wiggle, wiggle. Woo-hoo. She's shy, she's shy. Uh, ladies and gentlemen, come on, one more time. Make some noise.
어, 뭐야, 뭐야.
Come on, make some noise. Yes. Uh-huh. Make some noise.
살인적인 문화. 갈라면 길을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더러운디? 아이고.
일로 와. 일로 와.
이거.
참 애매하게 나.
야,
아, 나 걸려.
<laughs> 재밌다.
<laughs> 나 어떡해. 아니, 잠깐.
내려가.
아니, 잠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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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멍청하면 몸이 고생한다더니.
한 번에 뛰어넘어야지.
내일 컨텐츠 하려고 한 거지. 성공했어.
아, 진짜 여기 너무 낭만적이야.
낭만의 도시잖아.
런던이?
아니.
어머머, 어머머, 저기 다람쥐 있어, 다람쥐. 어머, 여러분, 다람쥐가 있어요, 다람쥐.
그런 게 아니잖아.
다람쥐.
멍청하네.
도망간다, 도망간다. 여기 보이시죠, 보이시죠?
요즘 자주 보인다 이거 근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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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
더 확대해야지. 아, 근데 따라붙어.
내가 무슨 다람쥐 쫓기도 아니고. 여러분, 안녕. 여기는 바로 런던입니다. 파리보다 훨씬 낫고요. 제가 파리에서는 영상도 안 올렸잖아요. 이유는 나중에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지만 런던이 훨씬 쾌적하고 좋네요. 그리고 여기가 진짜 너무 좋은 게 저는 약간 솔직히 어떤 마인드였냐면요. 프라하에서도 영어가 늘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왜냐하면 한국말을 어쨌든 안 쓰니까. 근데 아니었어요. 영국에 오고 나서 깨달았어요. 제가 아주 멍청한 생각을 했었다는 걸요. 사람들이 많이 가는 건 다 이유가 있는 거죠. 프라하에서도 늘면 누가 영어를 배우러 미국, 영국에 가겠나요? 여기는 진짜 찐 영국 발음이 너무 들리고 막 다들 그리고 영어 너무 잘 통하니까 정말 마음이 안심되고 너무 좋고 그러네요. 진짜.
Two thousand years later.
여러분, 저 머리 보세요. 이제 진짜 나천재랑 비슷해졌죠? 왠지 아세요? 모자를 잃어버렸어요. 저는 사실 모자를 쓰고 다닐 생각이었기 때문에 고데기도 안 가져왔거든요? <laughs> 근데 그, 그게 고데기를 안 가져왔는데 모자를 잃어버린 거예요. 버스에 두고 내렸어요. 맨날 잘 두고 다니는 애랑 같이 다니다 보니 저도 그렇게 됐나 봐요. 전 왜 그래?
찔렸나봐요. 어쨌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대충 드라이기로 여기만 좀 이렇게 해가지고 나오기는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노팅힐에 갈 거고요. 먼저 노팅힐에 한식당이 있다고 해서 또 한식당을 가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저 인종차별 또 당한 것 같아요. 사실 이게 인종차별이 맞는지 뭔가 어디서 한 번쯤 본 듯한 그런 거였거든요. 이것 좀 잠시 들고 계셔보세요. 어떻게 했냐면요. 이렇게 손을 이렇게, 이렇게 모으는 거 있죠. 손을 모아가지고 이렇게 막 이렇게 뭔가 그 태국식 인사 마냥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저보고. <laughs> 그래서 뭐야 이러고 이때는 갔어요. 근데 모르겠어요. 인종차별 사실 맞는 것 같긴 한데 또 그렇게 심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기분은 썩 좋지는 않네요. 이젠 베를린에 이어서 런던에서까지. 정말 솔직히 저희는 진짜 잠깐 와 있는 건데도 이 정도면 실제로는 얼마나 많을까요? 여러분, 그리고 여기는 진짜 런던이 서울보다 더 큰 것 같아요. 제 생각에 베를린, 파리, 런던 중에 런던이 압도적으로 제일 큰 것 같고 압도적으로 제일 도시 같고 유일하게 서울보다 커 보이는 도시예요. 버스 정류장에 앉아 있는데요. 여기 신기한 걸 발견했습니다.
Besito bien suavecito y fuera la última vez. Y enséñame ese pasito que no sé.
여러분, 지금 다시 런던 공항에 왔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공항에서 저녁을 먹고 다시 프라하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